물이 시원한 거지. 물이, 물이 마른 거야.
아, 물빨이야?
어. 여기 이렇게 수박바가 하나.
훈련 끝나면 콜라, 목 칼칼하면 콜라.
침이 진짜 다 뚫고 들어와.
귀엽지도 않아, 귀엽지도 않아.
주룩주룩 나지만 냄새가 특유하다.
어,
우리 부대는 되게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이야기가 딱 하나 있었어. 리어카에 관을 짜서 관음 끄는 할아버지가 부대 내로 들어온다. 어, 나 소름 돋았어. <laughs> 야간 근무를 서는 사람들이 이제 몇 번 봤대. 사수랑 부사수랑 이제 위병소 근무를 서는데 저기서 끼리끼리 소리가 나면서 이제 누가 이제 오는 거지.
응. 아, 오는 거야?
산이다 보니까 안개가 자욱하게 끼고 주변에 또 뭐 마을도 조금씩 있고 당연히 그 동네 주민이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 거지.
음, 음,
이 사람이 마을 주민이면은 이쯤 와서 왼쪽으로 꺾어서 마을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계속 위병소 쪽으로 오는 거지.
음.
음,
거수자 수하를 했는데 이 사람이 계속 온 거지.
했어. 어. 계속 와, 안 멈춰.
어,
사수랑 부사수도 이상한 거야.
음.
이 사람이 수하를 했는데도 그냥 계속 느리느리 걸어오니까.
음, 그치.
야간에는 위병소 문을 닫아놓잖아.
닫지?
근데 이 할아버지가 계속 오더니 그 위병소를 그대로 통과한다는 거야. 사수랑 부사수랑 그거를 그대로 쳐다보고 있을 때, 가만히 쳐다보고 있을 때. 근데 이걸 끼리끼리 올라가는데 그 리어카 뒤에 관이 하나가 실려 있어가지고 리어카 채로 그대로 통과를 하지.
그럼 관도 통과해? 아, 리얼 거체로 통과해?
그래서 이 사람이 올라가고 너무 벙쪄가지고 작전과에 보고를 했지.
어. 보고, 보고를 했겠지.
야간 오 분 대기조 나와가지고 수색하고 했는데
어,
어,
없다.
없다.
근데 다음날 자살자가 나와가지고. 그래서 아니 아니 모르는 사람.
너도 아는 사람이야? 아니야? 아, 아!
그것도 이제 윗선임들이 알던 사람이겠지.
괴담 중에 또 유명한 게 짬귀신이라는 게 있어요. 근데 밤만 되면 어, 짬통이 큰이 있는데 그 짬이 점점 준다는 거야.
음식물 쓰레기 짬, 그지? 음식물 쓰레기요.
가끔 이제 옛날 군복 전투복 입은 할아버지가 와서 그 짬을 퍼가서 드신다. 이런 괴담이 좀 있었어요.
어, 회식인데, 회식하는 건데.
짬타이거들이 다 모여서 이제 회식, 회식.
육군인데 바다 지키는 데여가지고 바다 방조제 같은 거에 초소가 하나씩 이렇게 박혀 있어. 한 초소에서 동반 입대하니까 막 친할 거 아니야. 둘 다 죽었대. 근데 그게 싸운 게 아니라 장난치다가. 내 몇 대 전에 나도 모르는 사람이야 당연히. 원래 이런 건 빈틈 많잖아, 알지? 디테일하게 파고들면 지는 거야. 죽어가지고 그게 바닷가 근처니까 바닥에 흙이 비만 오면은 이렇게 막 이게 빨갛게 변한다 이런 썰이 있어. 사실 이거 빈틈이 되게 많아. 이게 애초에 동반 입대한 사람 둘이 같은 초소에 들어갈 수가 없다. 계급이 똑같으니까.
백 일 휴가를 이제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지.
어, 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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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
신병 위로휴가 일주일 전에 여자친구한테 이별 통보.
그러니까.
괴담이었어. 이거 실화냐? 전화를 안 받더라고. 한 이, 삼 일 뒤에 편지가 딱 왔어. 그 신병 위로휴가 나가기 일주일 전에.
더, 한 번 더 왔어. 아, 아.
그래서 여름이 되면은 군대 여름하면 나는 그게 나한테는 좀 약간
어. 아, 약간 그 편지가
아직도 그
개, 개,
생각난다.
생각하고 있어서.
괴담처럼 좀 생각이 나.
국방부에 말하는 점. 군인 월급? 월급을 당연히 인상하는 건 좋은데 약간 뭐 군인의 이제 적금 시스템이나 이런 걸 좀 갖춰줬으면 좋겠어요. 군인에게만큼 이제 금리나 이런 걸 좀 더 많이 쳐줘서, 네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, 네.
금융상품을 약간 은행처와 협약해서 뭔가 약간 개발을 해달라.
사회로 나가기 전에 단계이기도 하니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좀 안 다칠 수 있는 좋은 환경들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다쳐서 다치는 경우에도 좀 처우가 많이 개선이 돼서
군인 현역 시절부터 드리고 싶었던 말씀들은 저는 국방부만큼은 되게 단호했으면 좋겠어요. 적어도 장관님 한 분만큼은 사병들 생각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. 국방부가 사실 지금 정부 부처지만 우리 그냥 현역들이 생각했을 때는 제일 상급 부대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한 번만 방향 뒤, 틀면 뒤에는 뛰어서 쫓아가게 되는데 그건 다 사병이고 다 아직 제일 어리고 하니까 아마 아드님보다도 어리고 막 그럴 텐데 그 생각을 한 번쯤은 꼭 한 번만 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국방부까지 왔다는 것 자체가 되게 영광스러워요. 언제 이런 자리에 와보셨어요?
그럼요.
내가 했던 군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또 누군가에게 앞으로 입대할 친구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경험에서 되게 굉장히 뜻깊었던 것 같고, 또 오면서도 굉장히 그 같이 군 생활을 했던 부대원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
맞아요.
이제 저를 챙겨줬던 선임들이나 아니면 이제 제 밑에서 같이 힘들었겠지만 군 생활을 했던 후임들 <laughs> 생각이 나다 보니까 그때 추억이 새록새록 나면서 정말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예비역이 말하고 국방부가 듣는다.
다음에 또 만나요.
제발!
아, 이거 뉴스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.
이렇게 해서 탄산수를 이렇게 가져오는 거야. 이렇게 이렇게 가져오는 거다.